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우리 영혼을 비추는 귀한 진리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잠시 멈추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깊고 놀라운 사랑에 귀 기울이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혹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이란 무엇일까 깊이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혹은 내가 진정 하나님의 자녀가 맞는지 그 증거는 무엇인지 확신이 필요했던 순간은 없으셨나요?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로마서 여덟 장의 말씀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명확하고도 강력한 해답을 우리에게 제시합니다. 본격적인 말씀에 들어가기 앞서 이 은혜의 시간이 더 많은 영혼에게 닿을 수 있도록 여러분의 작은 손길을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좋아요와 공유를 통해 은혜를 나누어 주시고 구독을 통해 앞으로도 계속될 말씀의 여정에 동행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참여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귀한 씨앗이 될 것입니다. 이 귀한 사역에 동참하시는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여덟 장 십삼 절에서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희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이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의 분명한 길을 보여줍니다. 바로 사는 길입니다. 그런데 그 길은 죽임을 통해 열립니다. 무엇을 죽여야 할까요? 바로 몸의 행실, 즉 우리 안에 깊이 뿌리내린 죄의 습성들입니다. 이는 단순히 금욕적인 고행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의지나 노력만으로는 결코 이룰 수 없는 깊은 차원의 영적 싸움을 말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열쇠는 바로 영으로서, 즉 성령님을 힘입어라는 부분입니다. 많은 이들이 성령님을 마치 우리가 필요할 때 사용하는 도구나 무기처럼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성령님은 우리가 휘두르는 검이 아닙니다. 성령님은 인격을 가지신 하나님이시며 오히려 우리를 이끄시고 우리를 사용하시는 주체이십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이끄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진리는 바로 다음 구절인 십사 절에서 더욱 명확해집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십삼 절과 십사 절은 놀랍도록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십삼 절에 성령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는 것이 바로 십사 절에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것의 구체적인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는 것의 첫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의미는 바로 죄와 싸우도록 이끌림을 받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성령의 인도하심을 좋은 배우자를 만나거나 좋은 직장을 구하거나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도움을 받는 신비한 능력 정도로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물론 하나님께서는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하지만 로마서 여덟 장이 말하는 성령의 인도하심의 핵심은 그것이 아닙니다. 본문이 말하는 인도하심은 우리를 전쟁터로 이끄는 것입니다. 어떤 전쟁터일까요? 바로 우리 내면에서 벌어지는 죄와의 치열한 영적 전쟁터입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자녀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은 명확한 증거 하나를 제시합니다. 당신의 마음속에 죄에 대한 미움이 있습니까? 죄를 멀리하고 거룩하게 살고 싶은 거룩한 갈망이 있습니까? 죄의 유혹 앞에서 고뇌하고 넘어졌을 때 아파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 회개합니까? 만약 그렇다면 그것이 바로 성령님께서 당신 안에서 살아 역사하시며 당신을 이끌고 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는 아버지를 닮기 마련입니다. 우리 속담에 부전자전이라는 말이 있듯이 자녀는 아버지의 성품과 가치관을 공유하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죄를 미워하십니다. 그분은 거룩 그 자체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영, 곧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면 우리 또한 아버지를 닮아 죄를 미워하게 되는 것이 당연합니다. 성령님은 결코 우리의 죄를 가볍게 여기거나 방관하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거룩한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은 우리를 죄와의 싸움으로, 죄를 죽이는 거룩한 전쟁으로 끊임없이 이끌어 가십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자신의 죄에 대해 무감각하고 아무런 양심의 가책 없이 죄를 즐기며 살아간다면 안타깝게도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를 찾기 어렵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은 우리를 안락함이 아니라 거룩함으로 이끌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것이 우리에게 완벽을 요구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사는 동안 연약하여 넘어지고 쓰러지기를 반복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방향성과 태도입니다. 죄와 싸우고 있는가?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 십자가를 붙들고 있는가? 죄를 향한 거룩한 저항을 포기하지 않고 있는가? 바로 이 과정 속에 있는 자들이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자들이며 곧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다시 십삼 절과 십사 절의 관계를 정리해 봅시다. 성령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는 것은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서 약속된 살리라는 소망은 십사 절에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우리의 신분에 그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을 것이라는 확신은 어디에서 오는 것일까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에서 비롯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는 무엇입니까? 바로 성령님께서 우리를 죄와 싸우도록 이끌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삶 속에서 벌어지는 죄와의 싸움을 절망의 증거로 여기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것은 당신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가장 확실한 증거입니다. 그 싸움이 고통스럽고 힘들수록 성령님께서 당신을 얼마나 강하게 붙들고 계신지를 신뢰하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 자신을 정직하게 돌아봅시다. 나는 지금 성령의 인도하심 아래 죄와의 거룩한 전쟁에 참여하고 있습니까? 나의 나쁜 습관, 인격적인 결함, 마음속의 음란과 미움에 맞서 싸우고 있습니까? 이 싸움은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오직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의지할 때만 가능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가 누구인지 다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죄의 종이 아니라 전능하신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임을 믿습니다. 성령님, 우리 안에 더욱 충만히 임재하여 주시옵소서. 죄와 싸울 힘과 용기를 주시고 날마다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영적 싸움에 지쳐있는 모든 영혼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마침내 승리하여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그날까지 우리를 굳건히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